그죠?
나이스, 불.
나이스!
야, 기력.
오케이.
내려온다, 얘 내려온다. 나이스.
맞았어?
아니? 와, 얘 기력 좋다. 내가 기력 없어.
그래, 가는 중 올라가는 중.
어디 갔어?
여기 기력 채운다, 이 새끼. 여기.
따라가, 니가.
따라가는 중.
나 기력 없어. 나한테 온다.
아니. 다른 형한테 간다.
아, 안 찝혔어, 씨.
나 위에서 간다. 얘 새끼 기력 없을 거야.
아, 너 찝혔는데?
샷건을 써야겠다, 그냥.
쏴. 내가 따라가고 있어. 번개 쏜다, 쟤 조심해.
오케이. 아래 탔어. 여기.
와, 진짜 더럽게 안 찝힌다, 진짜. 내가 만약에 떨구면은 파이로로 지져버려야 돼.
오케이.
방탄도 좋을 것 같아. 어, 기력 없나?
필요 없나 보다.
기력 없어. 못 채우게 방해해야 돼, 계속.
오케이. 나 가는 중.
어, 너한테 간다.
오케이. 아, 뭐야.
또 찝혔어. 이제 쟤 기력 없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쟤 기력 없다.
파이로 탔습니다.
나이스.
와, 이거 찍기 범위가 다른 거야.
너한테 간다.
오케이.
파이로 타.
타고 있어.
기력 채우고 있어, 쟤.
오케이. 형 집으로 간다.
고마워, 집어줘서.
아, 까비!
아, 내가 파이로도 없네, 지금.
내가 유인 중. 물로 들어가, 물로 들어가. 형한테 간다. 조심해.
나 완전 물 안으로 들어갔어.
네. 아우, 까비. 여기. 아, 나도 찝었는데, 씨. 파이로 탔다, 이. 이쪽으로 온다. 아, 나 파이로가 없는데, 근데? 아, 나 깨졌어, 이거. 했지?
뭐? 헐? 어디야, 근데 너? 아, 저기다.
여기. 우와! 잠수. 내 파이로 어디 갔어?
너 찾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위에서 견제하고 있어.
그럼 불을 빨고 다시 잠수.
나 찝혀 있어, 지금.
아, 진짜?
불 붙였어.
나이스. 아니, 왜 위치가 안 나와, 여기.
어, 나 죽겠다. 아!
아,
진짜 아르젠으로 이기기 힘들다.
그니까. 슈마 1이 누구야 대체? 와이번 레벨 328. 에 교배도 엄청 한 거네. 그러니까 기력이 저렇게 높지. 윗섬인가? 오, 번개 쏘는 소리. 바로 앞에 있다. 나 찾아다닌다. 아, 내 샵샵일 따라오고 있었네, 나.
다 따라와로 돼 있었어, 니 거.
하고 튀어. 호호! 샵샵일 탔다. 튀어. 배우동굴 들어가. 오.
내 아르젠은 죽었어. 파이로도 죽은 거 같은데.
아, 이 파이로 너무 이쁜데, 근데 주인을 찾아서 10만리를 달려온 그 풍산개의 느낌이랄까?
좋겠다.
이놈이 날 살렸어. 아, 아르젠 졸업하자, 이제. 여기요, 여기. 이 동굴 안에 숨어 있었어. <laughs>
응. 내 건 잃어버리고 니 건 찾아왔다.
그니까. Thank you. 집으로 가야겠다. 와이번 밥도 줄 때 됐어. 내가 전에도 와이번이랑 싸울 때 느꼈던 건데, 제가 기력 채우려고 잠깐 내려가거든?
응, 응.
그러면 그걸 찝으려고 쫓아가.
근데 너무 느려.
존나 느리게 빨빨빨빨 가. 그럼 가면 이미 기력을 다 채웠어.
와이번이 교배가 된 다음부터 안장이 없어도 엄청 세네.
그니까.
와이번 이제 밥 줄 때가 된 것 같아.
나도 그 생각이야. 그래도 형 덕에 내가 살았어. 진짜 차라리 프테라였으면 더 나았을 수도 있어. 요놈부터 먹어.
안 먹네.
얘도 한번 주면 2200 됐다가,
오, 얘 안 떨어진 애도 있어.
안 떨어지는데 얘는? 근데 왜 안 먹어? 아, 떨어졌다. 300 정도 더 내려가야 줄 수 있는 타이밍이긴 한가 보네. 아니, 밖에 나가기 무서워.
겁내지 마. 우리도 할 수 있어.
아르젠을 어떻게 해.
그러다 보면 언젠간 이기겠지.
20개 만들 수 있다.
어,
갑니다. 20개?
음,
고! 똥이 8개, 잘된 게 11개, 18개 만들어. 298.0이 max다. 두 개가 298.0이야. 이걸로 맞짱 떠도 이기겠다. 야, 근데 우월은 그 자태가 남다르긴 하다. 이쁘다, 진짜.
그지, 이쁘지.
어허. 자, 일단 하나씩. 기가토랍토르 굳이 해야 하나?
확인해야 돼.
확인해야 돼. 그리고 또 할 게 뭐 있어? 와이번 우유 구하기, 뭐 보급 먹기.
불구류.
아, 이 새끼 낙댐 있다니까. 이거, 씨.
그래서 떨어질 때 우클릭을 해야 돼. 나처럼.
아, 차에 떨어질 때
이렇게. 그래. 터져봐.
찾아봐.
아, <laughs> 뭐야, 고기도둑.
고기 감자.
<laughs> 아, 고기 다, <laughs> 진짜 고기도둑 심각하네.
어? 노트다. 야, 내가 먹자!
내꺼!
오, 대박.
왜?
그래도 드디어 쌈마이 총을 가지고 다닐 수 있어.
드디어? 아, 대박이네.
<laughs>
대박이네, 이 정도면. 암컷 화염 20. 내려갈게. 으아, 왜, 일로 와, 프테라야. 다 떴다. 나이스. 불 면역 확실하네. <laughs>
거기 앞에서 어그로 끌어.
아. 기절, 기절.
더 때려도 돼.
5개. 근데 소금 있어?
1, 2, 3, 4, 5. 어? 없어. 이걸 먹고 유황을 캐서 소금을 만들어야 돼.
저안 깼다.
어? 암컷 35 독이다.
오. 가보든가.
오는데 맞추기.
호행, 기절. 이번엔 내가 먹어.
잠깐만. 수컷 185가 있네.
오, 아, 저기 있네, 둥지 딱 옆에. 뭐야, 알이 없어, 근데. 둥지만 있어, 뭐야? 형이 먹었어? 누가 먹었나? 없어. 누구 있나봐. 언놈이 알 먹은 거 아니야? 최근에 먹은 거 아니야? 둥지가 있으면? 불알, 불알. 175!
오, 뭐가?
불알. 막아. 암컷이 했으면 좋겠다. 우리 암컷 없는데, 지금. 여기도 원래 taming장 같은 게 있었나? 지금 만들고 있는 거야? 뭐야? 오, 뭐야? 와이번, 저 taming장 누가 taming한다. 오, 와이번 탄 사람.
어떻게 도와줘? 뭘 해야 돼 또?
아니, 아니. 아니, 나는 못 봤어. 철제인데? 오. 깜짝이야. 오, 뭔 소리야. 번개 소리.
스캐머, 스캐머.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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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이번 두 마리. 우리 집 위에. 사람 탄 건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위에? 어,
등 뒤에 사람은 안 타 있는데,
어, 타 있는 거 아니야? 타 있어.
타 있는 건가?
둘 다 타 있어.
아, 하나는 안 타 있네. 번개는. 저 화염만 타 있다.
어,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와, 총알을 저렇게 버텨?
소형이라. 우리를 보려고 하네.
깔짝댄다. 그냥 가는 것 같은데? 아, 중형이었으면 싹 녹았을 텐데. 야, 진짜 소형이 진짜 약하긴 하구나.
근데 와이번으로 기수와 보호되는 게 난 더 신기해.
어? 각인 떴다, 와이번. 언제 떴냐? 벌써 우리가 한 시간이 이렇게 지났어? 오, 산책 아주 훌륭하게 됩니다. 오, 좋아.
나이스.
아, 근데 각인 몇 번지 못 봤다. 어? 각인 100%라고?
아주 나이스한데?
기다려봐. 잘못 봤나? 어, 각인 100%야.
뭐야?
뭐야, 개꿀이잖아. UT는 뭔데, 쟤는? 그럼 평일에 키워도 최소 50%는 한다는 거네. 그냥 생 공식 서버에서는 한 번 각인할 때 9%인데? 야, 애들 커진 거 봐, 씨, 그새.
그러니까.
야, UT는 왜 그러는데? 패치하다 까먹은 거 아니야, 얘는 이 정도면? 아, UT 때문에 괜히 겁먹었네, 와이번 키우는 거. 와이번 각인 자체가 쉬워진 건가? 먹어. 오, 그냥 생으로 먹었어. 4300 음식동. 일단은 얘네 넣긴 넣어야겠다.
아, 왜 이렇게 길을 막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아, 일단 아크 접속했고 부적 기록 보면 정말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파이로 그 넣어놨어.
배아 넣어놨다고 나와서?
응.
벌써?
네 마리밖에 안 되잖아.
얘네 돌연변이.
음.
자, 돌연변이 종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과연 3941이 나왔네. 아, 다음은 4141 4141 4141. 아, 잠깐만. 아, 4141 수컷 나왔습니다. 종자. 드디어.
플렉스.
어? 방금 들었어? 소리?
어, 어. 빨.
플래시 이랬던 것 같은데. 자, 어쨌든 부화 얼마나 남았어? 어? 부화 가능이네? 잠깐만. 와이번은 다 꺼내놨네? 44.2%. 야, 따 많이 컸다. 언제 탈 수 있을까? 새로운 파이로 돌연변이 종자 낳도록 하겠습니다. 까! 오, 쌍둥이!
오.
암컷이야, 심지어. 암컷 쌍둥이 나왔어.
어허.
그럼 교배를 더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지.
오, 파란색이네?
어.
제발.
쌍둥이. 따락. 오!
오, 다행이다. 파란색이다.
520, 522, 318 다 잘 닮았어. 그 얘는 샵샵이 샵샵 2다 2 그치?
음.
샵샵 2의 탄생. 샵샵 2.
씨, 여기 꺼내져 있는 것만 60만이네. 설정 복사니.
진짜 형 말대로 그거 풀어놔야겠어. 그러면 프테라 알은 어디서 깔까?
그놈이 침대방 있는데 얘네 지금 체력 23,000 막 24,000 하는 것 같아.
거기서 해? 그러네. 확실히 높다 체력이. 아, 2만만 찍고 그냥 금공 찍는 게 낫나?
그래야 되나 나도 고민하고 있었어.
그럼 얘네는 그냥 몸빵용으로 버티는 용으로 놔두고 새로 스텔 안 찍은 암컷들을, 아 뭐야 다 찍었네?
다 찍었어 내가.
그래도 다 2만이 그냥 넘는다. 레드링크. 어우 시끄러.
막 테라 나왔어. 오 뭐야 새쌍둥이.
오 스프테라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오 쌍둥이 많이 나왔어. UTR 까먹으면 안돼. 부화는 1시간 14분. 빨리 우리 근데 철캐긴 해야 될 것 같다. 이벤트 끝나기 전에.
사실 지덥과 갱스는 하루에도 몇 번씩 철노가다를 한다. 지덥은 빈몸으로 철동굴 침대로 빠른 여행을 한 뒤 갱스형이 올 때까지 오매불망 기다린다. 이러는 이유는 좁은 집 입구를 통과할 때 사람이 타 있으면 안킬로가 자꾸 걸려서 떨어지기 때문이다. 어쨌든 이제 갱스형이 공룡을 데려오면 철노가다를 시작한다. 하지만 여태 그런 장면들은 다 통편집을 했는데 오늘은 특별히 노가리 까는 영상을 좀 보여주도록 하겠다. 왜냐고? 내 맘이다.
인성 빠았네.
제대로 빠졌지. 절구와 공해놓고
진짜 재미없는 아재 개그다.
깔깔깔 하고 있잖아 속으로. 노잼의 대명사가 나한테 노잼이라고 하는 건.
나는 뭐 광대가 아니야? 광대들이 있는 곳. 내가 웃는 사람이지.
<laughs>
나를 위한 광대들.
예를 들면
너,
무슨 소리지? 나는 관대하다는 소린 들었어도 광대란 소린 못 들어봤어.
광대.
이럴 거면 죽여줘. 이럴 거면 차라리 죽여줘. 어차피 실패할 거잖아 저기.
혼자만 지루할 수 없지. 기회 줄게. 한 번이다 대신.
<laughs> 지금이야! 아니잖아. 아, 오, 아, 까비.
됐네. <laughs>
아이씨. 아, 어둡고 춥잖아 여기. 아, 크리다리아 너무 반갑고. 세 마리나 올려왔다. 주먹으로 좀 때려. 근데 기분 나빠.
대충 이런 식으로 헛소리를 하며 철노가다를 한다고 한다.
아, 나왔다.
나왔어? 유기폴리머 좀 받아줘.
어, 초록색 내 것.
왜?
띠!
초록색이 나왔어?
어디 보자. 뭐야. 아, 오, 진짜 초록색이 나왔네? 뭐냐?
놀비언? 빨리 아일랜드 깨야지.
그치. 몇 개 남은 거지, 유물?
하늘건조 하나랑 강인함 하나 먹으면 돼.
그럼 끝이야? 총 4개야?
응. 음.
근데 아일랜드 갈 때도 UT가 필요할라나?
아니, 안 가져가려고.
그치, 그게 낫지.
파이로가 어차피 면역이라 그냥 브레스 면역이 되게 좀 큰 것 같아.
그니까.
재료도 뭐 간단해.
확실히 보스가 한 마리라 진짜 간단하긴 하다.
UT 안정권인데 가자.
아, 와이번 없이 또 가야 한다니.
아, 푸테라를 타고 갈까?
어, 프테라 나쁘지 않은데? 어차피 유물만 먹고 오는 건데. 들어가도 파이로 탈 거고.
어디 한번 볼까? 부서졌나?
건재한 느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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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스.
건재한 냄새가 나는데.
<gasps> 렉스를 밖에다가.
어이구야, 송신기, 와이버.
까르까르.
까르까르도 있어?
어,
그러네. 이 자식 봐라. 브론토도 했나 보네. 헤이, 갑시다.
어이구, 곳곳에 포탑이 꽤 있네.
오, 와이버 움직인다. 밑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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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오, 오, 집에 간다. 어? 쟤 맨날 만났던 걔다, 나랑.
아, 사라졌어, 시야에서.
저기 앉았어. 가자, 우리.
어. 동굴에 있는 거야, 뭐야?
동굴 아니야.
아, 여기구나. 이 동굴은 처음 와보는 거 같냐. 헐로비아 이런 거 조심해야겠다.
아, 저 위에 뭐 있다.
가시벼.
아이씨, 포탑 있어, 위에.
아, 있다고? 뱅가드 거네? 아, 그러네.
아, 와, 많다. 아우, 씨. 아니면 아일랜드에서 하늘군주 구하면은 그쪽이긴 해. 일단 나가자. 어, 알파 암컷 10.
나이스! 다 왔어, 다 왔어, 여기야! 호롤레미! <laughs> 오, 오, 호롤레미, 호롤레미, 호롤레미.
유후, 유후.
Moving, moving, moving!
아예 꼈어, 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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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우후. 개새끼야, 나도 때린다.
나이스.
맞다.
어, 얘 죽나?
뭐야.
어, 개딸피로 살았어. 오, 있다요. 자, 슬슬 밥을 줘볼까? 얘네가 일단은 성장 중 64.9% 그래도 많이 컸네. 아, 그 헷갈리니까 형은 형 거 주고 나는 내 거 주자. 먹어. 오, 오, 6700이야 먹이통. 이제 안 줘도 되겠다, 이 정도면.
지금 필요한 건?
유물. 그러면 어차피 아일랜드 가야 되는 거 한번 아일랜드 한번 가보자.
여기 하늘군주 들어가면은 떨어지면 안 된다.
누구 거야? 규결인가? 규결이야, 규결. 철거기간 19일. 어허, 어허.
아직도 아캡에 사네.
아, 여기구나. 아케 입구. 피가 안, 달아있네, 요거. 철채줄 입구. 아케 입구에. 라, 죽으면 죽어. 아케 또 한물 간 집턴가.
아, 포탑 있어.
있어?
완전 초입에.
아, 그러네. 아, shit the fuck.
누구 건지 이름이 안 떠. 우와! 나 쳐다봤어.
뭐야?
나 쳐다봤는데 안 맞았어. 바로 피했다. 반사속도로. 와. 누군지 부족명을 봤는데 녹화를 봐야 될 것 같아.
응.
바로 뺐어. 망원경 켜지고. 국걸이다, 국걸. 맨시 장사꾼이었어?
정서에 여기서.
그럼 뱅가드가 장사하는 애인가?
그래서 우리 서버가 평화롭나?
그래서 안 탄 건가? 그러면 하늘군주까지 가보고 우리가 어차피 보스전까지 생각을 한다면 새로운 아일랜드 서버를 아싸리 그냥 포도장까지 깔 거를 찾아서 가는 게 낫겠다.
응.
아, 어딘지 알 것도 같다.
동굴 입구 같은 데를 찾아라.
여기 같은데?
여기 같은데 왠지 느낌이. 여기 있다. 뭐 불 켜 있는 것처럼 나와? 귀엽게.
전력 공급 중이네.
왔다 간 지 얼마 안 됐어?
그니까. 니 들어와 있는 거 아니야?
인사해 그러면.
여기도 집도 괜찮은데? 아, 여기 있구나, 유물.
뺍시다. 어, 어디 갔어?
우와. 유물 입구에 벌레들 졸라 많네? 어, 뭐야, 나.
어, 뭐야? 어, 네가 갑자기 사라졌다가 나왔어.
나도 물속에 들어갔어. 우와, 파이로가 안 꺼내져, 여기 다. 개 많다니까?
얘네도 못 나오네 여기 껴서.
어어? 발전기 있다.
어디?
포탑은 없어.
아, 사진 모드로?
어. 오, 무서워. 오, 하늘군주. 이거, 원소 먹을 수 있나? 국걸. 14개. 자, 하늘군주의 유물. 개또. 아, 일단 하늘군주는 구했으니까 복귀합시다. 아따, 풍경 보소, 왼쪽. Alt 눌러서 왼쪽 보면 예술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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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다.
포탑.
그니까.
왜 이렇게 커 보여, 포탑이? 아, 미니건 포탑. 아, 근데 전력 없습니다. 내려갔네. 어, 프테라 뭐야, 저거.
노트, 왜?
아, 야생인가? 어, 사람타 프테라.
어, 아르젠도 있어, 앞에. 뒤로 빠지는데?
우리 봤나?
아, 나한테 온다.
형한테 온다고?
응. 나 찝으려고 했어.
나 기력 채워야 돼.
어, 채워, 먼저.
칠 수 있어?
어, 내가 찝어줄게, 이 새끼야.
나도 가는 중.
가는데, 갑자기?
내가 찝을게.
온다. 근데 프테라는 어디 있어? 아, 프테라 뒤에 있다.
얘 찝는다.
어.
아우, 까비. 찝었다!
지덥 유튜브 좋아요 구독을 눌러봐. 좋아요 누르면 지렸다 지렸어. 구독을 누르면 개이도쿠. 알람 설정하면 날아오르라. 아무것도 안 하면 머리 딱대.